빙의가 되는 사람이 많다고 하는데요. 어, 어 네, 어, 어떤 특징이 있는지요? 빙의가 되는 원인도 알고 싶습니다. 이거 저번 주 이걸 안 해가지고. 어, 어, 네, 빙의가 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한데 빙의가 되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어. 어, 원인도 알고 싶다. 우리 인체는 잘 보세요. 간단하게 하나만 알려드릴게. 여러분들은 머리가 좀 아이큐 어, 0 단이니까 어, 우리가 내가 바라볼 때는 자 미꾸라지하고 대화하는 것 똑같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표현하기가 어려워. 자 이거를 우리 어머니 묻으면서 가져온 헐기야. 그러면 이, 이 유리병을 진흙 밭에다 굴리면은 진흙이 여기 묻을까 안 묻을까. 묻죠? 묻을까 안 묻을까? 묻겠죠? 진흙이 묻는데 이 모양은 있을까 없을까? 그대로 있죠? 그런데 밥을 먹다가 밥을 이겨가지고 둥그렁하이 만들어서 그걸 진흙밭에다 굴리면 밥이 어떻게 될까? 풀어져 버리겠죠? 그게 빙이야. 몸의 건강 상태가 완벽할 때는 이 유리처럼 면역체계가 이렇게 튼튼할 때는 잡것이 안 달라붙어도 이 자체는 안 바뀌어, 형체는. 그런데 아들이 갑자기 교통사고로 죽었다. 갑자기 시집간 지 얼마 안 됐는데 남편이 죽어버렸다. 몸에 애는 뱄다. 이러면 자포자기가 될까 안 될까, 몸이. 그러면서 한 달씩 밥을 안 먹고 울고 불고 막 이런 사람이 있어요. 이러다가 충격에 이 몸이, 이 유리가 어떻게 가늘어져? 밥처럼 풀어져. 그러면 귀신이 붙던 사이클이 맞아지는 거예요. 몸에 건강 상태가 어떤 사람이 애를 낳다가 피를 많이 흘려가지고 눈이 팍 뒤집어졌어. 내가 시골에 어릴 때 그런 사람이 나한테 왔어요. 갑자기 아주머니가 애를 낳다가 눈이 팍 뒤집어져가지고 피를 많이 흘리더니 눈이 팍 뒤집는데 눈알이 없어졌어. 산모가. 근데 나한테 데려온 거야. 내가 어릴 때 사람들을 많이 구했으니까. 그 나는 그때만 0 살밖에 안 됐지. 그 내가 그 사람을 살려냈는데, 그 눈이 팍 뒤집어졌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입에서 귀신 소리가 나오는 거야. 헛소리가. 눈이 뒤집어져서 죽어버렸으면 죽은 게 아니라 귀신 말을 막 하고 막 남자 목소리나 가 오고 막 난리야. 이게 뭐야? 귀신 사이클이 맞아 들은 거예요. 힘이 몸이 허해지니까 헛소리가 나와 버려. 그, 돌아가실 때, 어른들 돌아갈 때, 몸이 아주 허해지면, 뭐, 저, 누가 와서 나를 자꾸 보자고 그래. 막 이러고 허술이 하죠? 이건 사이클이 다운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사이클은 사이클이 상당히 까마가, 까마 깜마 사이에가 얼마요? 그러니까, 30Hz지요? 까마가, 베타가 15Hz야, 알파가 8Hz야, 세타가, 5Hz야. 그죠? 델타가 0.5Hz야. 그러면 우리의 내파에 이 사이클이 있어 없어? 있죠? 이 귀신 사이클이 있다고. 귀신 사이클과 우리 사이클이 다운될 때0.5 사이클이 돼야 꿈을 꿔. 그래, 안 그래? 꿈을 꾸면 사이클이 그꿈 사이클과 맞아들어 가버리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그때 빙의가 될수 있는 사이클이 그 밑에 사이클이야. 되겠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건강을 유지해야 돼. 그러려면은 빙의가 안 되면 아침을 꼭 먹어야 돼. 아침을 안 먹고 일하는 사람들은 뇌졸중 36%, 중풍 36%, 증가하는 거야. 뇌출혈 37%. 맞아 맞아요. 아침 안 먹는 사람들이 일어난 일이야. 뚱뚱해지는 거. 비만 36%. 고혈압 36%. 당뇨병 37%. 그거 얼마나 무서워. 아침 하나 안 먹었는데, 당뇨가 거의 두배 올라가는 거야. 비만이 두 배. 고혈압이 두 배. 심장마비가 두 배. 내추럴이 두 배. 참 아무것도 아닌데 말이죠. 왜 그러냐? 최장에서 인슐린이 밥을 먹을 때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나와야 되죠? 최장도 스톱, 비장도 스톱, 간도 스톱, 뭐가 안 도로니까. 내말 이해 갑니까? 그러다가 갑자기 음식이 팍 도로네. 점심 때쯤 돼서. 그냥 비장이 갑자기 비상이 열리는 거야. 야, 이게 왔다. 저건 다 붙들어라, 저거. 저거 다음에 내보내면 안 되겠다. 이 사람 밥을 안 먹어, 잘. 이래가지고 몸의 사이클이 이 비장의 최장이 지나치게 뭐를 내보내요? 인슐린을 내보내겠지? 인슐린을 내보내가지고 전부 영양소로 붙들어. 뚱땡이, 고혈압, 당뇨병 늘어나는 거야. 정상적으로 되지 못하고 비상조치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전시가 되어버린 거야, 전시. 밥이 안돌었다는 거야 아침에. 그러니까 전시가 되네. 어제 저녁에 저 사람이 6시에 밥을 먹는데 아침을 안 먹고 그 다음날 12시에 밥을 먹네. 이몸 전체가 전시가 돼버려. 그러니까 모든 세포한테 뭐가 명령이 내려가 나타나는 건다 붙들고 놔주지 마라. 비상사태다. 이렇게 돼야 안 돼요? 되겠죠? 혈관이 막혀 고혈압, 당뇨 온갖 내질환이 나타나. 그래 지금 저 효숙 씨 신랑이 머리가 잘안 좋은 원인은 효숙 씨가 아침밥을 잘안 챙겨 먹기 있을 수도 있어요. 바쁘다고 젊을 때 판사 시절에 뭔가 있다니까 토스트 하나 먹고 우유 하나 마시고 그냥 나갔다. 그 사람은 반드시 늙어서 뇌 질환이 와 쌓인 게 나와요. 왜 중풍, 뇌졸증, 뇌출혈이 아침을 걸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늙어서 오는 질환이야. 그 나는 그걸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럼 그걸 어느 정도 하고 있어. 이해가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하나의 습관 하나를 잘못 들이면 모든 인생을 다시 태어나서 그때도 몰라. 또 그걸 모르고 넘어가. 지금 내가 이야기하는 말을 예사로 들으면 안 됩니다. 아침 안 먹는 사람은 주로 서민들이고, 별 보기 운동, 밥 먹다마다 뛰쳐나와야 돼. 그 사람들치고 미국에 가보면 뚱뚱한 한 사람이 별로 없어. 근데 밥 먹는 시간을 두 시간씩 먹는 프랑스 사람들, 뚱뚱한 사람 가보면 별로 없어요. 응? 어? 식사 시간은 길게 할수록 살이 안 쪄. 빨리 할수록 살이 찌는 거고 안 먹으면 더 찌고. 이런 현상이 온다는 거겠죠. 알